성경에서 안내하고 있는 마지막 시대, 마지막 환란을 이끌어갈 한 왕에 대하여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 모습이 드러날 것 같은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9장 27절 그리고 계시록 6장 2절에서 안내하는 한 왕의 등장, 지금 우리의 가시권에 들어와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 해봅니다. 조금 의아스럽기도 하고 무슨 말이 안 되는 이야기냐라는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대에 대한 말씀과 현 시대의 흐름에 대하여 조그마한 지식만 갖고 있어도 이에 대한 영적 눈이 쉽게 뜨게 될 겁니다. 한 왕의 등장, 이 한 왕의 등장은 곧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왔음을 성경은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왕의 정체에 대한 파악, 그리고 영적으로 한 왕이 누구일까에 대한 그런 관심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준비와 우리 주님 오심에 대한 준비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일어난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도 이를 더욱더 구체화시키는 한 사건으로 보입니다. 한 왕의 등장은 다음과 같은 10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 아주 근접하는 인물이 누구인가 살펴보시게 되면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이고 눈에 보일 겁니다. 일단 한 왕은 광명의 천사로 나타납니다. 광명의 천사로 나타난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을 쉽게 미혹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고, 특히 우리 기독교에도 아주 호의적이고 그리고 우리 기독교를 가장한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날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엔 평화의 사도로 나타날 겁니다. 이 사람의 입에는 평화란 말이 자주 나올 것이고 평화 선언에 대한 여러 많은 일들을 진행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강력한 리더십을 갖고 나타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의 리더십에 굴복해서 추종하고 따라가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현존하는 세계의 여러 문제들을 아주 빠른 속도로 해결해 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밀어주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큰 정부 쪽에서 일을 밀어줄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에 속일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혹되고 그리고 이 자를 칭송하고 평화의 사도로 완전히 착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일 연야 매스콤에서도 이 자를 높이게 될 것인데 우리 교회도 쉽게 미혹될 가능성 다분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을 해서 이 사람은 세계 평화를 위해 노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전면전에 나서 많은 사람들을 설득하고 설득, 또 여러 많은 국제기구에 참가를 해서 세계적인 정상들의 마음을 빼앗아 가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인물이 될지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는 우리가 생각했던 이상의 표적과 능력을 행사하며 때로는 초인적인 능력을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사탄이 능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발전하는 과학적인 이 발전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자기 자신을 포장하여 신적인 존재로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탄이 주는 초인적인 능력을 통해서 세상의 권세를 결국은 이 사람이 잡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자의 본 모습이 나올 텐데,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 살펴보면 후 3년 기간에 일어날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자의 모습을 발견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자가 이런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것 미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자는 정체를 드러내어 파괴자, 살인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며 성도들을 무자비하게 박해하는 박해자가 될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숭배하도록 하고 스스로를 신 그리고 하나님이라 그렇게 높임을 받으려고 애를 쓰게 될 겁니다. 현재 이런 일을 할 만한 사람이 누군가, 이런 일에 적합한 사람이 누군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노력하면 대충 몇 명의 후보자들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돌아가는 이 시대의 흐름을 보면은 이자가 곧 등장할 것 같은 그런 무대들이 거의 완성이 되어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교회와 성도들은 주로 후천년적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전혀 믿지도 아니할 뿐더러 그리고 관심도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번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큰 정부의 수많은 역할들이 지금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 큰 정부에서 하는 일들이 그대로 진행이 된다면 이런 일들은 조만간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보이는데 그러나 변수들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현재 돌아가는 여러 세상적인 사건을 보면서 성경에서 계시한 수많은 종말론적 사건들이 현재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이것을 감안해 볼 땐 하나님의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멀지 않았다는 것, 이걸 확신하면서 항상 재림의 신앙을 갖고 지금 교회가 거부하고 성도들이 거부하지만 성경의 말씀이 진리일진데 머지않아 여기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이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길 부탁드립니다.